오늘은 용산에 위치한 바 피어를 방문했습니다. 캐주얼한 분위기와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때문인지 연인이나 여성 고객분들이 많더라고요. 직원분들이 다들 친절하셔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최근에 지파드 대회에서 우승한 매니저님이 추천해준 멘트파스틸 하이볼 한 잔 마셨는데 알싸하고 시원한 느낌이 겨울인데도 너무 좋았어요. 위스키도 엄청 많았지만 재미있는 시그니처 칵테일과 다양한 음식 메뉴가 눈에 확 들어왔는데요. 야근하다가 저녁도 못 먹어서 음식 메뉴 하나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가장 인기 있는 메뉴 똠양 라면을 추천해주셨어요. 새우탕 용기에 나오길래 아씨 뭐야 했는데 면과 용기 빼고는 전부 직접 만든 수제 소스와 식재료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맛있냐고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정신없이 먹다 보니 어느새 완컵했어요. 여러모로 핫한 hot place 용산에 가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매니저님이 환하게 반겨주실 겁니다.